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사는 샤머니즘이다 이 탄. 그거에 대한 이제 오사를, 그 편의점 브랜드 오사를 오행으로 본 근거가 있습니다. 뭐 이런 이야기 어, 했던 것 같은데 그 이야기 잠깐 하려고 짧게 짧게. 이제 지금 하루를 이제 끝내고 마무리하고 가게 문 닫고 잠시 쉬는 시간인데 음, 이제 댓글 달아주셨더라고요. 이 탄 풀어주세요. 그러셔가지고 사실은 어제 영상을 찍었다가 제가 누워서 찍어서 너무 예의 없는 것 같아서 오늘 새로 다시 찍는 중입니다. 음, 제가 이제 편의점 오사를 오행으로 본 거는 어, 뭐 그들이 사주가 있어서 오행으로 본 건 아니라 아니고 운영을 하면서 그 운영을 했던 그 브랜드의 어떤 특징이 어떤 기운에 가깝다라고 제가 제 맘대로 해석한 거예요, 사실은. 근데 이제 뭐 세븐일레븐 같은 경우는 제가 화라고 얘기를 했던 이유가 실제로 세븐일레븐은 회사를 키운 게 합병하거나 다른 브랜드를 이제 흡수시키면서 성장시켰거든요. 세븐일레븐이 이제 점포수가 늘어나고 이렇게 했던 게 바이더웨이도 흡수시켰고 미니스탑도 흡수시켰고 어떤 그런 기질이 화의 기질이 가깝지 않나 그렇게 바라보면서 제가 화라고 얘기를 했고, 그리고 이제 씨유는 제가 목이라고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운영을 하다 운영을 할 때 씨유가 이제 상품 엠디 이런 쪽에 업무를 잘한다, 잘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지는 게 그 백종원의 뭐 도시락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다음에 그 어떤 인기 있는 상품의 도입이라든지 시대에 맞는 어떤 그런 거를 어 조금 선도하지 않나. 씨유만의 어떤 전용 상품들을 조금 선도해 나가면서 잘 팔고 있다. 이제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, 그 씨유는 목에 가깝다. 실제로 목은 그 되게 설계를 한다거나 견고하고 어떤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목에 가깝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, 또 목이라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어떤 본사의 방침이 좀 에프엠적이고 딱딱하다. 그래서 목이라고 제가 봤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지에스는 제가 물이라고 했는데 물은 이제 유통 쪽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그 점 뭐라고 할까 이렇게 형태가 사실 물은 없고 물은 어떤 틀에 담느냐에 따라서 모양을 바꿀 수 있잖아요. 이제 그런 성질이 좀 있다고 들어 생각이 드는 게 어, 점주들의 어떤 상태와 형태 이런 거에 조금 잘 맞추는 브랜드가 아닌가. 그리고 어, 유통적으로도 슈퍼마켓도 있고 뭐 편의점도 그렇고 잘 운영을 하고 있어서 아, 이쪽은 물에 가깝지 않나 이제 그렇게 판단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이마트 같은 경우에는 저는 토라고 봤던 게 음, 이마트는 현재 어, 저기 아주 뭐 특별하게 도드라지는 어떤 특징은 없지만 토의 기운 자체가, 토는 우리가 보통 오행 중에 가장 중간에 놓으면서 다 영향을 두루 잘 흡수할 수 있는 그 온화한 성격을 가진 게 또 토거든요, 사실. 그래서 토를 갖고 많이 태어난 사람들은 그 종교인이라든지 사회복지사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도 많이 권한단 말이죠. 근데 실제로 이마트를 운영을 해보면 타사들보다는 어떤 점주들하고의 어떤 관계, 본사와의 관계에 있어서 트러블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더 부드럽게 보고 있지 않나. 그러니까는 그, 그러니까 운영진들, 오너진들이 어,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는 편의점에서 쉴 수 있는 명절이라든지 이런 쉴 수 있는 걸 내세운 게 또 이마트고, 또 실제로 배분율이라는 어떤 틀을 깬 것도 이마트고, 그래서 이게 입장의 어떤 부분에서 좀 서로 협의를 하는 자세가 아닌가. 그리고 토라는 게 보면 뭐 농업, 공업 뭐 이런 쪽으로 기반이 되는 쪽에 그런 뭐라고 할까 이런 쪽에 조금 강하지 않을까. 그래서 저는 이마트를 토라고 봤어요. 그러면은 이제 금이 남아 있는데 금은 제가 미니스탑이라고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좀 껴 맞추기죠, 어떻게 보면은. 그래서 제가 이마트를 하면 아 미니스탑을 할 때 당시에는 아 코로나로 인해서 또 미니스탑이 되게 어려운 시절이었고 또 그런 시절에 그 흑자에서 적자를 굉장히 적자를 내면서 운영했던 몇 년 동안 이제 결국에는 세븐일레븐에 넘겼지만 그게 이제 돈 어떤 회사가 돈에 너무 비중을 두는 어떤 뭐 가치나 어떤 목적 뭐 이런 거보다는 이제 수익 구조에만 집중되어 있는 뭐 좀 회사지 않나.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또 실제로 미니스탑은 일본 브랜드이다 보니까 일본의 이제 대주주한테 돈을 늘 보내줘야 하는 그런 고충이 있는 회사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로 점주들이 어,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없는 회사가 아니었나는 제가 운영을 하면서 실제로 다 느꼈던 걸 근거를 가지고 제가 오행이라는 걸로 사실 풀었고요. 그리고 회사가 오행이 있다는 거는 좀 생뚱맞은 생각이죠, 사실은. 그렇지만은 나한테 맞는 브랜드가 있다라는 거예요. 다 해볼 수는 없지만, 뭐 물론 몇 년 오랫동안 하시면 계약 때마다 이제 한 번씩 옮겨 타보는 것도 가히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요. 하다 보면 자기한테 맞는 건 있거든요. 자기한테 맞는 브랜드도 있고 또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경영주가 점주가 운영을 하는데 어, 시절이 좋았든 뭐 어떤 이유가 됐든지 간에 음, 운영을 하다가 좋은 시절, 좋은 브랜드를 만나는 걸 보면 절대적인 씨유가 좋다, 절대적으로 지에스가 좋다, 세븐이 좋다 그렇게 말하긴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그냥 나한테 맞는 브랜드는 있다. 그런 생각이 들어져요. 근데 이제 제가 운영을 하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여기 좀 더 낫다. 이 회사는 이런 걸 잘한다. 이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저도 사실 호불호가 있어가지고 되게 싫어하는 브랜드도 있어요. 하면서 폐점도 되게 많이 했고 어, 폐점을 안 한 회사는 사실 이마트밖에 없어요. 씨유도 제가 몇 개를 폐점했고 그리고 지에스는 계약을 종료하면서 이제 뭐 강제 폐점을 하진 않았고 그렇게 했고 세븐일레븐도 두 개나 어, 폐점을 했어요. 세븐일레븐 또 폐점했던 이야기도 재밌어요. 그것도 이제 일반적인 사례가 아닌 채로 폐점을 했던 그 썰도 한번 풀어보고 싶고 그래서 제가 지금 다섯 개의 어떤 브랜드에 대해서 오행이라고 얘기한 거는 그 근거는 없고 개인적인 주장이고 또 그게 본인한테 한번 맞춰보는 것도 개인이 운영하는 지금 계속 운영하고 있는 점주님도 한번 보시고 또 한번 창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그런 재미, 이거는 정말 어, 재미로 보시는 것이지 절대적인 거는 아니니까 참고해 보시라고 제가 근거가 있다고 얘기를 드렸던 거예요. 어쨌든 이 탄 풀어라고 하셔가지고 댓글 남겨주신 구독자님 너무 감사하고요. 또 그런 재미로 제가 신이 난답니다. 이렇게 편의점 하시면서 고생하시는 많은 경영주 점주님들 매일매일 힘내시고 우리는 똑같은 어려움이 있잖아요. 그죠? 그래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또 내일 월요일인데 힘내시고 또 새로운 한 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얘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주어, 좋아요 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